삼성전자가 폴더블 스마트폰 갤럭시 폴드에 이어 29일 가로 방향으로 접히는 새로운 형태의 폴더블폰을 깜짝 공개했습니다. 갤럭시 폴드가 전세계 폴더블폰 시장에 불을 당긴 가운데 과연 다음에 보여줄 모습은 어떠한 형태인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세상 모든 잡다한 지식을 알려드리는 잡식왕입니다. 2019년은 폴더블 스마트폰의 원년입니다. 삼성전자의 갤럭시 폴드, 중국 로열의 플렉스파이, 그리고 가을에는 화웨이 메이트 X가 출시됩니다. 그리고 TCL, 샤프 등도 내년에 폴더블폰을 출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심지어 스마트폰 시장을 포기한 마이크로소프트까지 폴더블폰 시장에 뛰어들겠다고 밝힌 상황입니다. 하지만 지금까지 나온 폴더블폰 가운데 삼성전자의 갤럭시 폴드가 압도적인 위치에 있다는 것은 모두들 잘 알고 계실 텐데요. 삼성전자는 또다시 다른 기업들이 정신없이 헤매고 있는 동안에 선두를 치고 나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10월 29일 미국 캘리포니아 새너제이 컨벤션 센터에서 열린 삼성 개발자 컨퍼런스 2019에서 새로운 형태의 폴더블폰을 선보였습니다. 갤럭시 폴드가 책이나 수첩처럼 세로로 접히는 것과는 달리 새 폴더블폰은 가로 방향을 축으로 해 안으로 접히는 형태입니다. 모토로라의 레이저 같은 과거 피처폰 시절에 폴더폰처럼 펼쳐지는 새 폼 팩터는 업계에서 조개 껍데기처럼 여닫힌다는 뜻에서 clamshell이라고 불립니다. 폴더폰에서는 펼친 안쪽 면이 화면과 버튼으로 이용됐던 것과는 달리 새 폴더블 스마트폰은 안쪽 면 전체가 디스플레이입니다. 이날 기조연설에 나선 정혜순 삼성전자 무선사업부 상무는 갤럭시 폴드는 시작에 불과하다고 운을 뗀 뒤 폴더블 기술의 놀라운 점은 더 콤팩트해질 수도 있다는 것이라며 새 폼 팩터를 공개했습니다. 그는 우리가 실험하고 있는 이 새로운 폼 팩터는 주머니에 쏙 들어갈 뿐만 아니라 여러분이 사진이나 동영상을 찍을 때는 물론 폰을 사용하는 방식을 변화시킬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에 따라 새로운 폴더블 폰은 이미 출시된 갤럭시 폴드보다 크기가 더 작고 두께가 얇은 제품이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IT 전문 매체 더 버지는 삼성이 이날 공개한 새 폼 팩터의 이면에 담긴 아이디어가 삼성의 폴더블 스마트폰 기술을 확장해 더 작게 만들면서 새로운 폼 팩터로 확대한다는 것이라고 풀이했습니다. 삼성은 새 폼 팩터를 반영한 제품의 명칭이나 출시 시기, 가격대 등 세부 사항은 공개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앞서 블룸버그 통신은 지난달 삼성전자가 갤럭시 폴드보다 더 저렴하면서 얇은 폴더블 폰을 내놓을 것이라고 보도한 바가 있습니다. 블룸버그는 이 제품이 접으면 정사각형 형태가 되며 화면 크기는 6.7인치라고 전했습니다. 또 새 기기의 미학이 많은 고객에게 호소력을 갖도록 유명 미국 의류 디자이너 톰 브라운과 협업하고 있으며 내부 디스플레이에는 셀카를 위한 카메라 1대, 외부에는 카메라 2대가 탑재된다고 관계자를 인용해 전했습니다.
업계에서는 이 제품이 내년 초 스마트폰 전시회인 MWC 등에서 공개될 수도 있다는 관측도 나오고 있는데요. 그리고 그 공개된 새 폴더블폰이 내년 상반기 내 판매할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LG전자도 이런 흐름에 발맞춰서 이번에는 V50 ThinQ처럼 dual screen 형태가 아닌 화면을 두 번 접는 폴더블 스마트폰을 구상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LG전자는 돌돌 말 수 있는 rollable OLED를 개발해 시그니처 OLED RTV에 적용한 바가 있는데요. 앞으로 나올 스마트폰에 이 기술을 활용해서 나올 가능성도 점쳐지고 있습니다. LG전자가 폴더블폰 1세대 시장에 참여하지 않은 이유가 rollable OLED 스마트폰 출시에 집중하고 있기 때문이라는 소식도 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앞으로 폴더블폰 시장은 급격히 성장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약 5년 뒤에는 전 세계에 14억 3천만 대의 스마트폰이 존재할 것이라고 하는데 초고가의 프리미엄 폰인 폴더블폰이 5천만 대 이상이 될 것이라고 예측되고 있는데요. 이런 프리미엄 시장을 빠르게 선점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로열, TCL 등 중국 업체들과 소니, 샤프, 일본 업체들도 앞다퉈 2020년에 폴더블폰을 내놓을 가능성이 큽니다. 삼성전자와 LG전자, 우리나라 기업들이 다른 나라 기업들과의 격차를 더 벌려 폴더블폰 시장을 선도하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